청담아이스피부과 김산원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오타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주로 하는 기미 색소 분야에서 가장 흔하게 진료실에서 접할 수 있는 반점 중에 하나인데요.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환자분들, 여성분들은 특히 제 얼굴에 오타가 있나요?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반대로 같은 오타 환자에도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 젊은 어린 환자들이 오는 경우가 많죠. 특히 한쪽 눈에 푸르댕댕한 반점을 가지고요. 오타는 이런 일본 피부과 의사의 이름입니다. 이 분이 업적 중에 피부과에 가장 크게 남긴 업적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선천성 오타모반이라고 하는 거고요. 선천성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태어날 때부터 표시가 납니다. 태어날 때부터 얼굴에 있으면서 결국 사라지지가 않습니다. 얼굴의 한쪽에서 눈을 포함한 또는 포함하지 않는 이마분지와 상악분지, 이 1, 2차 분지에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색깔이 또 깊은 부분의 진피부에 또 지방층까지 넓게 퍼져 있어서 푸르댕댕하게 보입니다. 이유는 파란 시퍼런 바다가 깊으면은 더 시커멓게 보이죠. 그런 것처럼 얼굴에도 이런 점세포가 있을 때 깊고 시퍼렇게 또 푸르댕댕하게 보이는 것입니다. 하지만 청년분들이 병원에 오셨을 때 제가 오타반점이 있나요? 물어볼 때는 다른 오타반점입니다. 이름은 같지만 다른 오타반점인 거죠. 이때는 한쪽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양쪽에 생깁니다. 양쪽에 쌀알 모양으로 대칭적으로 점점점점 박혀있는 느낌이 있고요. 어떤 분들은 콧등에도 있습니다. 코끝에도 있기도 하고요. 관자쪽이나 이마 쪽에 올라가기도 합니다. 특징적인 건 대칭적이라는 것입니다. 환자분들이 왜 30대, 40대에 오냐? 어렸을 때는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근데 나이가 들고 햇볕을 받고 그렇게 되면은 20대 후반부터 점점 점점 이 부분이 진해집니다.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쌀알 모양의 갈색 반점 또는 회색 반점들이 점점점 찍히게 보이는 거죠. 치료 가능 여부는 색깔과 좀 상관이 있습니다. 갈색 반점이 있는 경우에는 표피에 색소가 있어서 자외선을 받아서 더 진해진 경우이기 때문에 표피 부분의 갈색 반점은 비교적 잘 없어지는 부분이고요. 만약 회색 반점 같이 나타나 있다 그러면 그 색소가 좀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치료는 좀 더디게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선천성 오타반점과 후천성 오타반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한 가지 더 첨언할 거는 후천성 오타반점은 의사가 제일 처음에 언급했을 때 동양 사람에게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그 중에서 미용 치료를 주로 잘 받는 싱가포르, 한국, 일본 사람들이 많이 보고가 되어 있고요. 서양인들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몽고 반점이 동양 사람에게 나타나듯이 후천성 오타반점도 동양 사람에게 나타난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청담아이스피부과 김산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